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7월 27일 8시 반 정도에 Fenix에서 대대적인 업데이트 관련된 영상을 하나 업로드했습니다. 이름하여 BFU, Big Fenix Update인데요. 정말 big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한 30여 분가량의 제작자가 설명을 여러 가지를 해줬는데 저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급히 좀 영상 녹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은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의 어떤 피드백이 있었던 부분이라고 합니다. landing dynamic이 대폭 개선이 됐고 880만 번, 80만 개의 실제 데이터를 참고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landing을 할 때 확실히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을 거라고 하고 실기와 비슷한 경험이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fly-by-wire logic도 새롭게 튜닝이 됐고 피치와 roll axis 관련돼서, 그리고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인풋에 있어서 damping dynamic이 들어갔기 때문에 hand flying을 할 때 조금 더 실기와 비슷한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특히 roll axis를 말했어요. 좌우로 기체를 이제 조작을 할 때. 그래서 EFB에 있었던 SDS인가 그 옵션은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2020과 2024 둘 다 rudder로 taxiing할 때 새로운 모델을 적용했기 때문에 그라운드에서 taxiing을 할 때 훨씬 더 실기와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Baby Shark라고 부르는 A319의 Sharklet이 추가됐습니다. Weather radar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물론 tilt는 풀심의 코어 문제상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그래도 구현했다고 하고요. 자, 새롭게 추가되는 기능 중에서는 EFB에서 이륙 퍼포먼스를 계산할 때 stop margin이 나오게 됩니다. 비행기가 이륙을 포기했을 때, 즉 rejected takeoff를 했을 때 완전히 멈추기까지 남는 활주로 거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2024 태블릿에서, 그러니까 기본으로 제공되는 그 태블릿 있잖아요. 거기서 Fenix 태블릿 기능을 쓸 수가 있다고 하고, EFB에서 Lido 차트 사용할 수 있고, custom PDF viewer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 문서 같은 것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third party 관련된 볼륨 조절, 바심이나 GSX, 뭐 스포티파이까지 볼륨 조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또 추가적으로 사운드도 대폭 갈아엎었다고 합니다. 새롭게 녹음을 좀 진행했다고 하고요. 3000여 개의 샘플을 통해서 아예 새롭게 디자인이 됐다고 하고, 콕핏의 어떤 배경 소리, 그리고 기체 움직임에 따른 소리, 뭐 기체 어디 있는지에 따라 들리는 소리, 문을 열었을 때, 창문을 열었을 때 들리는 소리가 아주 대폭 개선이 되었다고 하고, 이 부분은 특히나 2024 walkaround mode를 할 때 확실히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또한 사운드뿐만 아니라 비주얼적인 요소들, 뭐 콕핏의 어떤 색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실기와 동일하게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알려진 뭐 100여 개의 bug fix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2024 관련돼서 조금 더 이야기를 덧붙였는데 2020과 2024는 sim object를 불러오는 어떤 시스템 자체가 좀 다르다고 해요. LOD 관련돼서. 그래서 2024에서는 조금 이 기능을 아주 100% 활용을 해서 뭔가 굳이 render를 하거나 불러오지 않아도 되는 곳들의 LOD를 좀 낮추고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곳의 디테일을 좀 살리고 이런 식으로 퍼포먼스를 좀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작업을 좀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샘플 그 설명해준 영상에서 보면 LOD도 0, 1, 2 뭐 단계가 있는데 그걸 항상 다 이렇게 render를 돌려서 시스템 과부하를 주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분만 불러올 수 있게끔 해서 퍼포먼스를 대폭 끌어올렸다고 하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추가됐어요. 뭐 특히나 walkaround를 할 때 기체 belly에 하단부에 있는 뭐 external power panel, maintenance, 뭐 cargo door 여는 패널, 여러 가지 그런 패널들을 실제로 열어서 거기에 있는 스위치가 100% 다 작동하게끔 구현을 했다라고 하고요. 물론 뭐 연료 패널 같은 경우는 GSX나 뭐 EFB에서 바로 넣을 수도 있지만 연료 패널에서 희망하는 연료를 설정하고 또 refuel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엔진 blade를 돌려서 어디 blade가 손상된 데는 없는지 체크하는 그런 gimmick까지 좀 넣었다고 해요. 그리고 livery는 뭐 한 750개 제공이 되고 그 중에서 50개는 custom cabin이 적용이 됐다고 하고, 또 2024용 Fenix의 경우는 artwork를 새롭게 단장했다고 합니다. artwork라고 하면 쉽게 말해서 비주얼적인 요소들, 뭐 cockpit의 어떤 구조적인 거, 뭐 스위치의 사이즈, 색, 그리고 LCD의 어떤 그 특유의 색감, 빛이 비춰졌을 때 반사되는 부분, 그리고 그 LCD 스크린이 뭐 위에 이 FCU 밑에 부분에 반사되는 부분, 즉 실제와 비슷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대폭 비주얼을 개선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더 재밌는 거는 이제 BFU가 나온 다음에는 walkaround 모드를 할 때 cockpit에서 일어나는 어떤 gimmick을 넣었습니다. cockpit 뒤에 있는 그 조끼를 클릭을 하면 일어나고요. 실제로 cockpit에서 걸어 나와서 문을 열고 계단을 타고 내려가서 이제 walkaround를 수행하고 반대로 들어올 수 있는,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다라고 하고, 물론 아직까지는 약간 버그같이 있는 부분이 있긴 하대요. 하지만 이 기능이 추가가 됐고, 그리고 뭐 cargo door들도 당연히 열 수 있고, 물론 유압이 필요하지만, 그리고 gear bay까지도 열 수 있는데 닫을 때는 꼭 hydraulic yellow hydraulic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cockpit에 돌아올 때는 계단을 타고 올라와서 문을 열고 cockpit으로 들어가서 왼쪽에 있는 조끼를 클릭하거나 cockpit 의자를 클릭하면 다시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그렇게 좀 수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튼 뭐 정리하자면 Big Fenix 업데이트라는 말에 맞게 어떤 시스템적인 요소, 비주얼적인 요소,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2024를 100% 혹은 200% 활용할 수 있는, 특히 workaround 모드를 100, 진짜 200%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 시험해 볼 거는 비행할 때 어떤 조작감은 어떤지, 그리고 사운드는 어떤지, 비주얼적인 요소들은 얼마나 개선이 됐는지, 그리고 뭐 그라운드 이제 workaround 모드에 가서 blade도 손으로 돌려보고 마우스 클릭으로 패널 열어서 refueling도 해보고 여러 가지 재미들을 추가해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업데이트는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공개된다고 하니까 업데이트 되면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